안녕하세요. DJ 용 띠용입니다. 그동안 꿈꾸는 라디오 시즌 1을 사랑해주신 애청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시즌 1은 오늘을 끝으로 마무리하고 8월 넷째 주에 시즌 2로 새롭게 찾아뵙겠습니다. 그동안 띠용을 잊지 마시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다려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시즌 1 마지막 제17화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화 이야기를 잠깐 해볼까 합니다. 2015년 가을에 개봉한 아델라인이라는 멜로 영화인데요. 영화 속 주인공의 이름이 바로 아델라인입니다. 그녀는 29세의 아름다운 미모를 간직한 여인으로 등장합니다. 하지만 그녀의 나이는 올해로 107세가 되었죠. 그녀는 우연한 사고로 29세의 미모를 간직한 채 영원히 늙지 않는 몸이 되었습니다. 그녀의 나이는 107세지만 29세의 미모를 간직한 채 늙지 않고 살아가고 있지요. 여러분, 이처럼 아델라인과 같이 젊음을 유지한 채 영원히 늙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어떨까요? 혹시 여러분은 그런 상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늙지 않는 상상. 사람은 본능적으로 늙는 것에 대해 거부감이 있습니다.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한 해 한 해 나이를 먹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로는 계속 늙어가는 것이지만 늙었다는 이야기에 아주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것이 인간이죠. 실제로 나이보다 한두 살이라도 젊어 보인다고 하면 기분이 좋지만 더 나이 들어 보인다고 하면 아주 불쾌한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불로장생을 꿈꾸던 진시황처럼 늙지 않고 젊음을 유지한 채 살고 싶은 소원을 갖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지만 영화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늙지 않는다는 것이 축복이 아니고 불행일 수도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영화 속의 그녀는 어떤 계기로 다시 늙어가는 몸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녀는 그렇게 늙어가는 몸이 되기 전까지 아주 불행하고 외로운 삶을 살아갑니다. 왜일까요? 늙지 않고 젊음을 유지한 채 오래 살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그녀는 왜 불행하고 외로운 삶을 살아갈까요? 그녀는 영화 속에서 늙지 않는 자신의 정체를 수상하게 여기는 사람들을 피해 10년마다 자기의 신분과 거주지를 바꾸며 아주 외롭게 살아갑니다. 그리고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먼저 떠나보내는 아픔과 그 그리움, 그것을 간직한 채 살아가게 되지요. 자기보다 먼저 떠나보내야만 하는 아픔과 그 그리움에 상처받기 싫어서 더 이상 누구도 사랑하지 못한 채 혼자서만 자신의 비밀을 간직하고 살아가는 그녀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영화 속에서는 사랑하는 존재를 먼저 떠나보내는 그녀의 외롭고 불행한 장면을 이렇게 그려냅니다. 그녀가 어느 날 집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키우던 강아지가 병들어 죽어있는 모습을 마주하게 되죠. 이내 화면은 그녀가 사랑했지만 자신보다 먼저 죽은 그 자신이 키우던 강아지들의 모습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며 외롭고 불행한 장면을 극대화하게 되는 것이죠. 영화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늙지 않고 영원히 살고 싶은 마음이 누구나 있는데 그 마음은 이처럼 허망할 수 있구나. 혹시 우리가 살아가며 이뤄보고 싶은 소원이나 그런 마음들 중에 이렇게 허망한 소원은 없을까? 내가 꿈꾸고 희망하는 소원들이 이처럼 허망한 것은 아닐까? 축복일 거라고 생각하는 소원이나 꿈들이 축복이 아니고 불행이지는 않을까?
애청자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소원을 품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어떤 꿈을 꾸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오늘 밤 다시금 나의 소원과 나의 비전을 돌아보며 잠들어 보는 건 어떨까요? 우리 모두 잠깐 있다가 사라질 안개와 같은 꿈과 비전이 아니라 밤하늘에 영원히 빛나는 아름다운 별과 같이 주님이 주시는 꿈과 소원을 발견하는 애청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잘 자요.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맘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가 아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가 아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